식량 같은, 아, 식량?
전쟁 나요?
아, 잠깐만, 잠깐만. 집중, 집중. 저는 현짱구.
저는 예인둥입니다.
와! 갑분싸. 아우!
동시에 울었네.
아우.
뭐가 필요할까요?
뭐가 필요할까요? 여러분, 사나.
사나.
저는 현짱구.
저는 예인둥입니다.
와!
와,
저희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중국 가기 전에 캐리어를 싸볼 건데, 음, 캐리어 막상 싸려고 하면은 엄청 막막하신 거 알죠?
막막하죠.
그래서 저희가 함께 캐리어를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예흰둥이님은 중국 가기 전에 어떤 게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음, 저는 그래도 가장 기본적인 옷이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음, 옷. 그렇죠. 빨개 벗고 다닐 수는 없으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laughs>
먼저 옷을 싸볼게요.
옷이 제일 중요하긴 하지.
자,
오케이.
오케이.
완료.
옷 완료했고, 다음 또 신발이죠.
그러면 또 옷 하면 뭐죠? 그렇지, 신발. 신발 빼놓을 수 없음.
신발. 다 신발하면 뭐다?
응? <laughs> 신발하면? 속옷!
속옷이죠.
신발하면 속옷이 되는구나. 오케이. 음.
그렇죠. 그럼 현짱구님은 짐 쌀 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뭐예요?
저는 일단 세면 도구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세면 도구랑 화장품은 진짜 한국에서 꼭 사갖고 와야 되는 것 중에 하나.
음.
왜냐면은 중국 제품을 쓰기도 좀 그렇고 해서 저는 한국에서 꼭 사갖고 오는 편이고, 그리고 일단 중국에서 사면 매우 비싸기 때문에 저는 한국에서 무조건, 진짜 무조건 대용량으로 세웁니다.
음, 그렇죠.
저는.
아, 그리고 현짱구님 또 향수 좋아하시잖아요.
맞아요. 저는 향수를 진짜 좋아하는데요. 중국에서 악취가 좀 많이 나는 편이라서 그래서 저는 향수도 꼭 필수로 가져갑니다. 네.
네, 잠깐만요. 자, 여기 안에 라이터가 있는데 라이터는 기내와 수화물 모두 갖고 타실 수 없기 때문에 어, 빼주셔야 합니다.
음. 좋은 꿀팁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저 담배 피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또 뭐 챙겨요?
뭐가 있죠?
음.
음, 그러면 현짱구님은 두 번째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뭐가 있어요?
네. 저는 일단 약이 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감기약, 종합감기약 같은 경우는 진짜 꼭 필요합니다. 저는 다른 사람 나눠줄 때도 있고 이제 저 아플 때 또 써서 항상 좀 많이 챙겨가는 편이에요.
음.
그 다음에 한, 이제 개인 약도 한국에서 직접 처방받아서 갖고 오시는 거 추천하고요. 그리고 또 운동하시는 분들은 이제 붕대는 또 중국에서 안 팔더라고요.
어, 그쵸.
그래서 이제 파스랑 이제 붕대 같은 경우도 저는 꼭 챙겨옵니다. 음, 그 다음에 저는 항상 배가 아파서 <laughs> 장이 너무 안 좋아서 이제 정론 같은 약도 항상 꼭 챙겨오고, 뭐 이제 마데카솔이나 이런 제품도 혹시 가볍게 다쳤을 때 꼭 필요해서 챙겨오고, 이 영양제, 비타민 같은 것도 항상 꼭 챙겨옵니다.
음.
저는.
아, 그리고 저는 꼭 챙겨오는 것이 있는데 바로 한국 음식 인스턴트입니다.
음. 인스턴트 아주 중요합니다.
네. 어, 인스턴트를 챙기는 이유는 중국에 어, 한 학기 이상 있을 시 한국 음식이 정말 많이 생각나기도 하고 중국 음식이 입맛에 맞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챙겨옵니다.
맞아요. 음. 그리고 저는 또 챙겨야 될 게 뭐냐면, 이제 중국에 처음 갔었을 때 언어를 못하니까 이제 책이 에이치에스케이 책이 기본 회화책인데 이거를 저는 챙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전공책도 처음에 중국 수업을 들을 때 이제 어, 본과생들 분들은 이제 잘 못 알아들으니까 한국어로 된 전공책 꼭 챙겨가시는 거 추천합니다. 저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음, 저는 일단 이 방향제도 꼭 챙겨가고 이 귀여운 동전 지갑도 저는 항상 챙겨갑니다. 음.
어, 저거는 뭐예요?
아, 이거 일단 담배인데 이거는 중국에서 팔아서 저는 안 챙겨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여권, 또 입학 서류. 입학 서류가 있어야지 기숙사 등록이나 또 뭐 학교에 여러 뭐죠? <laughs> 뭐, 뭐 다,
뭐죠? 그런 기숙사 등록도 되고 이제 학교 입학 서류니까 가장 중요하겠죠? 네.
네.
이거는 음.
이거는 저의 보조 가방에 집어넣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노트북. 어, 과제나 또 다른 정보들을 찾을 시에 중요하기 때문에 노트북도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저희 짐 싸는 거 끝났네요. 짐을 이제 덮어야 되는데, 자, 이렇게
와. 아, 하나, 둘, 셋.
짐 싸는 거 너무 어렵습니다. 아, 짐 다 캐리어 이거 닫는 것도 어려워. 오케이.
아,
완료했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중국 가기 전에 짐을 한번 싸봤는데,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고 빠진 거 없이 꼭 다 챙겨서 저희 산동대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쌈바!
쌈바.
여러분, 저희가 중요한 몇 가지를 빼먹은 게 있는데, 우선 입학 서류 준비하실 때 증명사진, 여권 사본과 중요한 서류 사본을 준비해주세요.
인쇄소와 사진관이 있기는 하지만 처음에 오셔서 하시기는 번거롭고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또 컴퓨터에 백업 파일을 저장해 오시면 좋겠죠?
네. 그리고 전기 코드. 아래에 있는 전기 코드 세 가지를 중국에서 모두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멀티탭과 플러그 어댑터를 가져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불, 노트 여러 가지 물건들은 여기서 구입하실 수 있어요. 이불의 경우 기숙사에서 제공해줍니다. 따라서 짐을 최소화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준비한 거 외에도 여러 가지 물건들이 많겠죠?
마지막에 표를 넣어드릴 테니 자신에 맞게 짐을 싸오시면 됩니다. 궁금하신 점이 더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한바.
쌈바!